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셀트리온 매매 전략입니다. 자, 셀트리온이 시간외에서 실시간 종목 상위권에 올라왔는데 확인을 해보니 블록딜 이슈가 기사가 됐습니다. 오천육백억 규모의 블록딜. 보통 블록딜 이슈가 불거지면 웬만한 종목은 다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자, 블록딜이란 게 아시는 것처럼 기관이나 대주주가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서 매수자와 매도자가 정해서 장중에 대량의 주식을 매도하게 되면 가격 왜곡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개인 투자자, 개미 투자자분들에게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시간 외에서 매수자와 매수자, 매도자를 정하고 매매를 하는, 대량의 매매를 하는 게 블록딜이라고 하는데, 자, 방탄주식속보 텔레그램 방에도 관련 기사를 올려드렸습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싱가포르 국부 펀드 셀트리온 삼천구백억, 헬스케어 천칠백억, 총 오천육백억. 자, 이백삼십만 주, 이백육십만 주, 할인된 가격은 한 육에서 구 퍼센트 정도 할인가를 적용을 해서 블록딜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보통 블록딜 이슈가 터져지면 한 열 개 중 아홉 개는 주가가 하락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간혹 반대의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흔치 않은 일이죠. 그만큼 주주 여러분 입장에서는 눈 뜬 채 멍하게 한 대 두들겨 맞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안타까운 사실이죠. 뭐 이런 이슈, 이런 일들을 알고 있으면 우리 주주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미리 다 매도를 하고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밀렸을 때 저점 매수를 다시 도전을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만큼 예상치 못한 이런 주식시장의 변수들 때문에 우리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피해를 보는데, 아마도 이 셀트리온으로 또 많은 분들이 좀 힘들어하는 시간이 또 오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좀 안타까운 상황이 연출된 상황이고요. 자, 블록딜 이슈가 최근에 제가 기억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카카오뱅크도 블록딜 이슈로 주가가 한번 좀 크게 빠졌던 적이 있었는데 한번 살펴볼까요? 공교롭게 전 영상이 또 카베, 카카오뱅크였죠. 그래서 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자, 보시네요. 십이월 구일날 블록딜 이슈가 좀 있었네요. 그쵸? 한번 날짜를 살펴보면은 십이월 구일이 요 정도 되나요? 아, 또 교네. 급락을 하면서 시간 외에서 한 사, 오 퍼센트 주가가 빠졌고, 다음날 시가 갭이 한 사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공교롭게 이때부터 주가가 크게 밀렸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의 주가 하락은 이 블록딜 이슈 때문에 하락을 한 건 아니죠. 이 구간은 그냥 지수 자체가 안 좋았기 때문에 주가가 밀려 내려온 거지 확대 해석을 할 필요가 없죠. 자, 블록딜은 단기적으로는 주가에 당연히 부정적인, 주가를 싼 가격, 할인된 가격에 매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가격만큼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만, 시장 자체라든지 개별 종목이 갖고 있는 또 다른 악재나 문제점이 없는 이상 블록딜이 무조건 악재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당장 내일 주가가 밀릴 거기 때문에 셀트리온 주주 입장에서는 당연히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겁을 낼 수는 있겠지만, 물론 이 셀트리온 종목 자체가 지금 문제점이 있다면은 주가의 하락을 피할 수는 없을 겁니다만, 저는 단순히 블록딜 이슈 정도라면은 전혀 주가의 방향성을 잡아가는 데는 큰 걸림돌, 걸림돌이 되지는 않을 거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최근 이 셀트리온 주가 모습을 보면은 워낙 바닥권이죠. 사실 이 이상 더 주가가 밀릴까 싶을 정도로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 주가가 밀렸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정점을 찍고 이천십구 년 코로나 그 구간까지 주가가 밀리는데도 고점 대비 육십, 육십사 퍼센트, 지금 거기에 못지않은 하락이 나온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최근에 바이오 섹터의 분위기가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더 이상 뭐 주가가 밀릴 만한 상황은 아니다. 그렇게 그런 차트 관점으로 이 종목을 좀 지켜보고 있는데, 최근 이제 바닥권에서 주가의 좀 방향성을 좀 잡아가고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 셀트리온이었죠. 워낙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바이오 대장주이죠. 최근에 그래도 인상적으로 기관 수급이 꾸준히 들어와 주었고, 뭐 연기금이라든지 이 보험, 투신 쪽에서 안정적인 수급이 받쳐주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바닥권 저점을 잡고 우상향 차트 모습을 좀 만들어가는 게 아닐까. 자, 이런 와중에 외국인 수급마저 좀 받쳐준다면 충분히 탄력 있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죠. 워낙 시장 지수 자체를 대표하는 바이오의 원탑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떨어져서도 안 된다. 국내 지수의 또 상승 견인을 위해서도 이제는 우상향 차트 모습을 좀 만들어가는 그런 구간에 주가가 진입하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기다리고 예측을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어쨌든 또 다시 오늘 좋지 않은 이 블록딜 이슈가 조금 터져 나오면서 내일 단기 하락은 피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얘는 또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셀트리온 이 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이제는 좀 우상향 차트 모습을 만들어줘서 시장이 상승할 수 있게끔 자기 역할, 견인을 해주는 역할을 좀 해줘야 되는 상황이 아닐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셀트리온이 우리나라 바이오를 좀 이끌어가야 되는 대장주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수급이 그래도 꾸준히 좀 들어와고 있다는 점은 좀 긍정적인 포인트고요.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도 정말 낮은 가격대에 주가가 위치를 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가의 주가가 밀려 다시 내려온다면은 저는 충분히 저점 매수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마도 내일 이십칠만 원 부근에서 주가가 시작할 가능성이 높죠. 이런 구간에서 치열한 또 공방이 이뤄질 과정일 텐데 장중에 들어오는 프로그램 매수세라든지 기관 외인의 매수세를 좀 체크를 하시면서 저점 매수 전략을 한번 준비해 보신다면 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죠. 거의 셀트리온과 같이 움직이는 형제 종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낙폭이 좀 더 과합니다. 예. 자, 이 구간에서도 한 칠십 퍼센트 떨어졌는데 이 부분도 거의 칠십 퍼센트. 일반적인 셀트리온 종목보다 낙폭이 좀 더 과하게 내려온 종목. 제일 탄력이 좋은 종목은 셀트리온 제약이죠. 사실 오늘 블록딜 이슈랑은 별로 상관이 없지만 같은 셀트리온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시간외에서 마찬가지로 급락을 한 상황이고요. 차트 모양도 거의 비슷합니다. 시총이 가장 가벼운 게 셀트리온 제약, 그 다음에 헬스케어, 그 다음에 셀트리온. 자, 바닥권에서 이 정도 주가가 밀려 내려왔으면 더 이상 주가가 빠지는 것도 사실은 이상하죠. 그만큼 셀트리온이 갖고 있는 우리나라의 위상, 상징성은 바이오 관련 종목 중에서는 가장 원탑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워낙 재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근 바이오주, 특히 셀트리온 말고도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이런 종목들이 주가의 급락에 심심치 않게 고점 대비 굉장히 많이 밀려 있습니다. 그만큼 분위기가 워낙 안 좋은 상황인 거죠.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백신 개발이라든지 치료제의 개발 면에서 아무래도 미국이나 선진국에 비해서 조금 뒤처진 경향이 없지 않다 보니까 이 바이오 관련 종목들의 하락폭이 깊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가가 밀린 만큼 밀린 것도 사실이고 나올 호재들도 다양하게 좀 많이 남아있는 만큼 셀트리온을 중심으로 한 관련 종목들, 이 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우상향 차트 모습을 이제는 좀 만들어 가면서 덩달아 지수도 같이 견인해 가는 그런 차트 모습이 좀 나와 주기를 바라보고요. 자, 블록딜 이슈가 좀 나와가지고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이런 대형주들은 단순히 재료 이슈 갖고 매매를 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수급을 기반으로 매매 전략을 준비하시는 게 최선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방탄주식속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 주식 정보와 시장 상황, 동향을 자주 언급을 해드리고 좋은 종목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만큼 들어오셔가지고 방탄주식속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매매 전략 공유 받으시길 바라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